오늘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 23장은 여호수아가 이제 자신의 죽음을 예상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불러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그런 고별 설교에 해당합니다. 여호수아의 나이가 많아졌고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긴 유언과도 같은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공동체가 앞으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언약을 지켜야 한다라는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13절 말씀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상태에서 자신의 죽음이 가까운 것을 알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불러 모아 마지막 6개의 당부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3절부터 5절에 보면 첫 번째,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3절에서 여호수아는 그들이 지금까지 승리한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이 싸워주신 결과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과 5절에서는 이미 분배된 땅 외에도 하나님께서 남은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 주시고 이스라엘이 그 모든 것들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6절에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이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핵심적인 지침입니다. 그러나 조심할 것은 이방 민족의 문화와 또 종교에 물들지 말고 우상 숭배로 인해 타락하지 않도록 철저한 분리와 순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이 세 번째 당부는 7절에서 8절에 이방 민족과의 관계에서 늘 조심하라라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맹세하거나 섬기거나 절하지 말라라고 명하고 대신 여호와께 가까이 하라, 즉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9절과 10절에 여호와께서 하신 큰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으로 1000명을 쫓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이런 기적과 승리는 현재의 신앙을 유지하는 이유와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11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12절과 13절에 불순종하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과 혼인하거나 교류하며 그들의 풍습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도와주지 않을 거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민족들이 올무와 덫이 되고 채찍과 가시처럼 그들에게 고통을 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백성들 그 지도자들에게 당부하고 끝으로 14절부터 16절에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증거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언약을 어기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시고 결국은 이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아주 무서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당부하며 또 경고하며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많은 경건의 행위들을 하며 살아갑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며 또 성경을 읽고 헌금도 하고 봉사와 구제를 실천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중요한 신앙의 표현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행위를 할 때 한 번쯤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이 모든 행위들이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비롯되어 있는가? 아니면 단지 형식적인 의무에서 이것을 행하고 있지는 않은가입니다. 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냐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그 중심을 하나님과의 관계에 두고 있느냐 아니냐 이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단지 종교적인 행위나 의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시작되어야 하고 그 관계가 모든 신앙 행위의 근본적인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이 되어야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종교적인 열심이나 외적인 행위만을 요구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진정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와의 인격적인 교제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은 바로 그 관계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유언처럼 이 말을 남겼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여기서 이 가까이 하라라는 말은 단순히 물리적인 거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 원어를 보면 이 단어는 착 달라붙다, 의지하다, 끈질기게 따라가다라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는 창세기 2장 24절에서 부부가 한 몸을 이루는 그 관계를 설명할 때 사용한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함께 결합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가까이 하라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모셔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향해 삶의 방향을 맞추는 것, 이것이 바로 가까워지는 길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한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늘 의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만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가정이든 직장이든 학업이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의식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것이죠. 이 두 번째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늘 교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늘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뜻을 알게 되는 것이죠.
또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마음을 쏟아 놓습니다. 이렇게 기도와 말씀은 하나님과의 두터운 관계를 형성하는 핵심적인 수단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그 뜻을 우리가 따를 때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것이죠. 순종은 단순히 명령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신뢰와 또 사랑하는 그 관계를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어려울 때뿐만 아니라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어려운 상황에서만 하나님을 찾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쁨과 평안 속에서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자신을 의지할 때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행위의 열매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봉사, 또 헌신, 기도와 같은 모든 신앙 행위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라고 당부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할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과 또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품 안에서 참된 행복과 또 참된 생명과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를 결단하게 해주시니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유혹과 방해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힘들 때뿐만 아니라 기쁠 때도 주님을 늘 의지하고 기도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늘 도와주시고 진정한 신앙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